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해 고민이신가요? 계약서에 적힌 날짜가 지났는데도 집주인이 전세금을 안 돌려준다고요? 새 세입자 들어오면 준다는 말만 반복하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전세 반환 소송을 검색해 보십니다. 하지만 소송 절차는 복잡해 보이고 변호사 비용은 부담스럽고 그래서 혹시 셀프로 해볼까 고민하게 되죠. 오늘은 전세 반환 소송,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도 변호사 비용 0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의 영원제 시스템을 소개해 드릴게요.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에 의뢰하시면 임차인, 그러니까 의뢰인분은 변호사 비용이 0원입니다. 변호사 착수금 0원, 내용증명 발송 0원, 임차권, 등기명령 0원, 전세 반환소송 0원, 부동산 경매 0원, 채권 압류 및 추심 0원, 동산 압류 0원, 강제집행 전 과정이 모두 0원입니다. 의뢰인이 부담하는 비용은 법원 실비용, 그러니까 인지대와 송달료 같은 것만 있습니다. 이 실비용도 승소 후에 임대인으로부터 소송 비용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승소했을 때 패소한 임대인이 소송 비용을 부담하게 되는데 이것이 변호사의 수입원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임차인은 전세금을 온전히 돌려받고 변호사는 임대인으로부터 정당한 보수를 받는 구조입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점은 임대인의 재산 상태가 매우 불량한 경우에는 1심 판결 후 후불제로 150만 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비용도 추후 임대인에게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고요. 자세한 비용 설명은 무료 전화 상담 때 안내해드립니다. 그럼 전세 반환 소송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전세 반환 소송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는데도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 법원을 통해 전세금을 강제로 돌려받는 법적 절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대차 계약서에 명시된 날짜가 기준이라는 점입니다. 새 세입자가 들어오면 준다, 지금 돈이 없다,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이런 말들은 모두 임대차 계약서에 없는 내용입니다. 법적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 센터는 이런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기 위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관행은 이제 그만, 임대차 계약서대로 법대로입니다. 오랫동안 새 세입자 들어오면 전세금 준다는 게 관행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관행이라고 해서 합법적인 것은 아닙니다. 임대차 계약서에 명시된 날짜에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 것은 명백한 계약 위반이자 법 위반입니다. 그럼 전세 반환 소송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증명을 발송합니다. 소송 전에 먼저 내용증명을 보내 전세금 반환을 정식으로 요구합니다. 두 번째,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합니다. 이건 전세 반환 소송 기간 동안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더라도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잃지 않게 보호해주는 제도입니다. 세 번째, 전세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고 임대차 계약서, 전입세대 열람, 확정일자, 등기부 등본 등의 증거자료를 첨부합니다. 네 번째, 재판이 진행됩니다. 보통 한 번에서 두 번의 변론기일을 거칩니다. 변호사가 의뢰인을 대리해서 출석합니다. 다섯 번째, 법원이 판결문을 선고합니다. 대부분 임차인이 승소합니다. 판결문에는 원금과 지연이자가 명시됩니다. 지연이자는 민법상 연 5%가 적용되고 소송촉진 특례법에 따라 소송 제기 후에는 연 12%의 이자가 붙습니다.
여섯 번째, 판결문을 받았는데도 임대인이 전세금을 주지 않으면 강제집행을 진행합니다. 부동산 경매, 채권 압류 및 추심, 동산 압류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강제집행이 가능합니다. 전체 기간은 일반적으로 소장 접수 후 판결까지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십니다. 전세 반환소송 셀프로 할까? 전문가에게 맡길까? 셀프로 진행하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어려움이 많습니다. 소장을 작성할 때 청구 금액을 어떻게 산정할지, 지연이자를 어떻게 계산할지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디서 어떻게 발급받는지도 헷갈립니다. 변론 기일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임대인의 주장에 어떻게 반박해야 하는지도 막막하고요. 무엇보다 판결을 받고도 임대인이 안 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강제집행 절차가 복잡합니다. 셀프로 하다가 시간만 낭비하고 결국 변호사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처음부터 전문가에게 맡길 걸 그랬다고 후회하시죠. 특히 0원으로 전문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변호사 비용이 0원입니다. 착수금부터 내용증명, 임차권 등기명령, 소송, 강제집행까지 모든 과정이 0원입니다. 둘째, 풍부한 경험과 높은 승소율입니다. 450건 이상의 전세 반환 소송을 처리했으며 95% 이상의 승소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 전문 변호사가 체계적으로 진행합니다. 대표 변호사 엄정숙은 대한 변호사협회 부동산 전문 변호사이자 민사 전문 변호사입니다. 공인중개사 자격도 보유하고 있어 부동산 관련 전문성이 뛰어납니다. MBC, KBS, SBS 등 지상파 방송에 다수 출연했으며 현재도 각종 언론에서 전문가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넷째, 전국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전화 한 통으로 전국 어디서든 선임 가능합니다. 지방 사건도 거리 상관없이 처리해드립니다. 다섯째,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집니다. 내용증명 발송부터 임차권 등기 명령, 소송, 판결, 강제집행, 실제 전세금 회수까지 모든 과정을 0원으로 책임집니다. 여섯째, 올바른 임대차 문화를 위한 사명감입니다. 단순히 소송을 진행하는 것을 넘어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고 올바른 임대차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더 많은 피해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영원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를 통해 도움받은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2년 넘게 기다리다 지쳐서 연락했는데 6개월 만에 전세금 다 받았다. 변호사 비용이 걱정돼서 혼자 하려다가 영원이라는 말 듣고 바로 맡겼다. 강제 집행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더라. 이런 후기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전화 상담 받으세요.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해 고민하고 계신가요? 임대인이 새 세입자 들어오면 준다고 하나요? 변호사 비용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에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전국 어디서든 선임 가능합니다.
영원제로 인해 신청이 몰리고 있으며 업무 한계 도달 시 접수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빨리 신청하는 것이 임자입니다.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무료 승소 자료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는 변호사 비용이 0원입니다. 변호사 착수금 0원, 내용증명 발송 0원, 임차권 등기명령 0원, 전세 반환소송 0원, 부동산 경매 0원, 채권 압류 및 추심 0원, 동산 압류 0원, 강제집행 전 과정이 0원입니다. 의뢰인은 법원 실비용, 그러니까 인지대와 송달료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이 실비용도 승소 후 임대인으로부터 소송 비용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새 세입자 들어오면 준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임대차 계약서에 명시된 날짜가 기준입니다. 그 날짜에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 것은 명백한 계약 위반이자 법 위반입니다. 전세 반환소송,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도 괜찮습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가 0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전세 반환소송 셀프로 할까 고민하지 마세요. 0원이니까 부담 없이 전문가와 함께하세요. 당신의 억울함 이제 그만. 임대차 계약서대로 법대로 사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무료 전화 상담 영원제로 신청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